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학교를 가고 있어요. 지금 저 앞에 다은이가 있다고 하는데 다은이를 빨리 보러 갈까요? 네, 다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급식 뭐지?
오늘? 내가 한번 확인해볼게.
네, 좋아. 우리 학교 급식 너무 맛있어요.
응?
이게 학교 다니는 행복이지.
일단 닭김치 조림, 오이지 무침, 버섯볶음, 김구이, 총각김치가 나오는데, 어, 아, 나 <laughs> 맛있다며.
응? 안 먹을 것 같아. <laughs> 아, 맞아.
<laughs> 어, 말이랑 다른데?
어. 맛있지. 어, 맛있지. 어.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
네. 네.
엘리베이터 빼자.
아, 내 소확행이 엘리베이터라고!
걸어다녀야지. 뭐야, 아침부터. 엘리베이터는 엘리베이터야. 별로.
아,
매점 도착!
나는 돈 안 가져왔어.
음료수 사줄게 하나.
아, 아따.
어, 비싼 거 고르지 말고 싼 거 골라.
그게 뭐야? 우리가 제일 사랑하는 공간으로 갑시다. 여긴 바로 산미지!
음료수.
저희가 항상 먹고 자고 입는 곳이죠.
나 먹을 건데.
너 제일 좋았던 행복은 뭐야?
당연히 매점이죠. 아니다! 윤진이랑 그 윤진이랑 등교!
야! <laughs> 야, 이 개!
여러분 살려주세요! 윤진이랑 등교!
<laughs>
아니, 아니, 어.
내가 너랑 다신 등교 안 할 거야. 지금까지 저희가 학교에서 소소하게 행복하다고 느꼈던 것들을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저요?
네.
저한테 묻는 거예요?
당연하죠. 여기서 어떻게 대답이 나와요?
어머, 매점 가는 것도 그렇고, 우리 같이 만나서 등교하는 것도 그렇고, 이 행복들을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서 참 저는 기쁘게 생각해요.
네. 맞아요. 네. 네. 이제 좋은 선생님들을 못 보는 거가 정말 아쉽기는 한데 학교에 떠나니까 너무 행복하대요. <laughs>
그렇게 좋아요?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여기서 저희는 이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윤지 친구 다은.
다니 친구 윤지? <laughs>
<laughs> 사진이 있어요. 안녕.